3,945만 원. 오늘 출고 차량이 하나가 있네요. 오전에 막 이루어졌고 지금 오후에 한번 방문을 해봤는데 몇 가지 뭐 바뀐 사항이 있다고 해서 구경 한번 하러 왔습니다. 그 세금적인 측면 있잖아요. 픽업이고 화물이기 때문에 세금이 저렴합니다. 그래서 자, 저번 시간에 한번 이 차량 출고기 영상 한번 보여드렸는데 sandstone 컬러고 얘가 3,945만 원. 이렇게 컬러도 이쁘고 아레나가 빠졌구나. 굉장합니다. 자, 이 친구는 렉스턴 스포츠 쿨맨, 그러니까 칸입니다. 굉장히 긴 사이즈의 바디를 라인을 갖고 있고 화물이고 후방 카메라까지 존재합니다. 그리고 열었을 때 개방감이 덜 내려가네? 새 거라 그런가? 자, 여기를 그냥 사용해도 되는 범위로 보셔도 될 것 같고, 뭐 공구들 잔뜩 놓고도 뭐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범위가 됩니다. 아, 여러분 정정 하나 할게요. 샌드 베이지 컬러고 지금 정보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촬영하면서 지금 소장님이 말씀해 주시고 가셨는데 잠깐 제가 이거 다음에 영상으로 담을게요. 토레스가 2 밴이 나오네요. 오, 굉장히 인기 많을 것 같고, 얘처럼 이제 화물 공간은 아니지만 옛날에 그 코란도 밴 기억하실 거예요. 그 기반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적인 측면과 정말 가성비적인 측면으로 추출을 해놨기 때문에 안전봉이 있고요. 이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자동 트렁크 되는 또 좀 빼놨기 때문에 수동으로 우리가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를 완전 평상을 해놨어요. 그래서 인기가 너무너무 많고, 저도 개인 사업자지만 정말 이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 정말 지금 반영해서 고려하고 있고, 얘로 할 거냐 아니면 렉스턴으로 할 거냐 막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적인 측면에 좀 차이가 나긴 하지만 막 LED도 들어가 있고 되게 밝고요. 진짜 완전 얘는 짐을 화물에 대한 범위를 사용할 수 있게끔 표현해 놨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여기 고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화물인지라 얘가 하나, 둘, 저쪽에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많이 크죠, 여러분? 거대한 공간을 좀 보여줍니다. 트렁크를 닫고, 자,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윈도우를 열 수가 있어요. 여기를 또 개방이 됩니다. 그러니까 환기적인 측면을 화물이라고 해도 얘는 쓸 수 있게끔 다 살려놨고, 자, 안전바가 없으면 짐 수납에 대해서 유리창이 또 깨지거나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물들은 거의 기본적으로 채택을 해놨죠. 이쪽도 공간이 있어요. 양쪽이 다 있습니다. 자, 요건 한번 비상시 삼각대, 그리고 매트가 기본적으로 좋은 게 깔려 있는데, 이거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격하게 화물로 쓰신다면 다른 걸 좀 깔아서 그거를 우리 딜러 선생님들의 좀 도움 얻으시면 좋을 것 같고, 캠핑 공간으로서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그죠?
사실 그동안 이렇게 밴이 없었기 때문에 토레스를 가지고 일부 캠핑카 업체에서는 위에를 뜯죠. 그래서 뭐 팝업을 달거나 이렇게 해서 사용을 했는데, 이제 더 이상 뒤에를 뭐 시트를 탈거해서 그럴 필요도 없고 아예 얘를 출고해서 쓰시면 되고요. roof rack도 튼튼하고요. 정말 튼튼해요. 실내 공간에 대한 전체적인 범위도 요 격벽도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요 격벽 위에 요게 이제 LED 조명이에요. 이게 똑같아요. 그 내연기관하고 똑같이 LED를 해놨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는 이게 철판으로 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연결됐던 범위인데 이게 다 막아놨죠. 그죠? 시크릿 커버도 연결될 수 있는 범위가 여기 양쪽에 있는데 이거는 홈으로 이렇게 막혀 있고요. 홈으로 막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거기를 사용할 수 있게끔 활성화되어 있다는 범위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밴도 이렇게 전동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되게 가벼워요. 지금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여성분들이 이렇게 손가락으로 쏙 올려도 올라갈 정도로 가볍습니다. 아, 냉정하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새끼손가락은 좀 무리다. 힘 세신 툴레 대표님 같은 분은 가능할 것 같아요. 검지손가락으로는 된다. 그렇습니다. 이게 무엇보다 매력적인 거는 이 컬러 자체가 때가 덜 타고 스크래치 같은 여부는 뭐 저런 컬러랑 동일하겠지만 굉장히 도색이 우리가 알고 있는 과거에 뭐 쌍용자동차, 제가 이제 94년식, 94년식 무쏘를 몰고 다녔었거든요. 아버지가 물려주셔갖고 그때랑은 뭐 하늘과 땅 차이, 뭐 이미 뭐 몇십 년 전 얘기는 하지만 땅 차이 같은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다른 느낌을 안겨볼 수가 있고, 자, KG모빌리티 새로운 테더링이 이렇게 구축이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덩치 대비 제 신체랑 한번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이 정도로 광활하고 큽니다. 얘는 작은 차가 아니에요. 우리 도로상에서 보면은 우리 한국 도로가 좀 좁잖아요. 근데 이 차량이 그 다닐 때 보면 굉장히 아우라가 느껴질 정도로 기운이 막 센 느낌이 들 정도로 웅장한 차량은 맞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F150 뭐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려서 화물이 1년에 2, 3만 원 정도만 내시면 됩니다. 아마 맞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 생각한다면은 픽업이 인기 많은 이유는 분명히 있는 것이고, 승용하고 뭐 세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비용이 좀 세금이 비싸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픽업은 이게 매력이고, 지금 스포츠도 있지만 오늘 샌드 베이지 쿨맨으로 제가 특집으로 영상을 담은 만큼 요거 바로 올릴게요. 정말 제가 요즘은 신속한 카메라로 바로바로 올리고 있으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김 PD님 좀 쉬셔야 되기 때문에 고화질 영상은 조금 시간 두더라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김 PD님, 제가 여기 한 번만 올라가 볼게요. 얘는 지금 옵션에 발판이 좀 빠졌거든요. 발판도 있는 친구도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서, 야, 이게 동남아 가면은 이런 걸로 그 투어하는 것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이 정도 크게 나옵니다. 자, 상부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는 이제 앞에서부터 여기까지는 1열과 2열에 대한 공간이 되겠고, 그리고 여기 샤크 안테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여기가 개방할 수 없지만 포드 차량 같은 경우는 보면 여기 이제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그 창이 있어요. 윈도우 창. 근데 그런 것 없고 열선 존재하고 최대한 가격적인 측면에서 승부를 걸려고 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roof rack 자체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얘는 장난질을 전혀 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면모는 이 품질을 그대로 믿으시고 우리가 쭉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쿨맨이고요. 그리고 공간이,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게 신발 벗고 올라왔잖아요. 새 차니까 1m 하고 한 50 이상, 그러니까 2m까지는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공간의 적재 범위가 이제 뭐 포드 여러 가지, 아니 죄송합니다, 포드래, <laughs> 포터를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그런 거에 못지않은 아주 큰 공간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닥 한번 앉아볼게요. 지금 여기 있는 이 깔판은 여기 이제 1열, 2열 들어가는 깔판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기본 구성이 있다라는 것도 말씀을 드리는 거죠. 여기에 고리 있고 걸어서 제 뒤에도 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사용하시면 되고, 전기적인 장치는 여기 연동을 시켜 놓지는 않았지만 사용할 때 만약에 추가적으로 파워 뱅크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거나, 그리고 전력적인 범위를 좀 당겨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재미적인 측면을 또 전기의 도움을 얻으면서 캠핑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범위라고 또 보여집니다. 내려가 볼게요. 자, 테일 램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과거에 비해서 많이 진보된 모습을 보시면 되겠고, 자, 경유고 요소수가 들어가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타이어는 쿠르젠이 장착이 되어 있고 사이드 스텝 적용이 되어 있고요. 쿨맨. 자, 이 차량의 시그니처는 아무래도 전면에 갖고 있는 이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구형 대비, 그러니까 이전 모델 대비라고 말씀드릴게요. 구형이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이전 차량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싫어하실 수 있으니까 그 표현을 보시면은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어요. 마치 스포츠 세단에서 볼 법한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좀 여유가 된다면은 쿨맨 하나는 보유하고 싶어요. 이 친구에다가 많은 걸 신고 또 이동하고 아주 멋지게 라이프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요. 자, 운전석 한번 타볼게요. 스마트 키도 들어가 있고. 자, 한번 탑승을 해봤습니다. 시트 포지션은 여러분들 몸에 맞게 충분히 조절해서 안락하고 좀 편안하게 주행을 할 수가 있는 범위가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차고가 좀 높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하부로부터 올라오는 이 포지션은 마치 느낌이 도강이 가능할 정도로 좀 많은 높은 시트 포지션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손잡이가 또 있어요. 아무래도 이 친구는 와일드한 면을 최대한 탑승객 그리고 운전석한테 편안함을 주고자 이 손잡이 하나로서 <laughs> 이런 표현을 하게 되네요. 그리고 반자율 주행부터 모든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잘 들어가 있고, 이렇게 앞차의 어떤 거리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게 있다면 이 사이드 브레이크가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동으로. 그래서 요거 빼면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기어 노브 같은 경우는 플러스 마이너스로 만약에 추월이 필요하다면은 기어 변속을 통해서 우리가 저단 기어로 높은 토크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범위가 되겠고, 비상등 위치 이쪽에 있고, 냉정하게 본다면은 약간 시인성은 이렇게 실내에서는 어둡게 볼 수 있지만 익숙하면은 굉장히 또 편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모든 면모는 또 가죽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 서라운드 스피커 포함되어 있고, 디지털 클러스터, 그리고 아주 커다란 대형 내비게이션 화면 또한 굉장히 좋은 범위라고 좀 보여집니다. 이렇게까지가 일렬적인 측면을 가볍게 말씀을 드렸고, 아까 트렁크에서 본 매트를 여기다 깔아 사용하면 되는 거고, 요추 지지할 수 있는 조절 버튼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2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진실되게 하나 말씀드릴게요. 2열 요 쿠션 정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되게 편안합니다. 등받이는 조금 앞열보다는 조절이 불가능하고 좀 세워져 있다고 치지만, 요 시트 한번 앉아보면 아, 이래서 채 작가가 여기가 정말 엉덩이가 편하다고 말한 거구나 라고 아실 거예요. 그리고 생각보다는 도어의 창이 많이 큽니다. 굉장히 커요. 그거 좀 참고하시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좀 차량 구입에 있어서 화물 세금으로 좀 싸고 운전 편안한 차량들 찾는다면 렉스턴 스포츠 또는 렉스턴 스포츠 쿨맨, 더군다나 이 샌드 베이지 컬러 포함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사이드 스텝도 많이 튀어나와 있는 편이고 열선도 적용되어 있다는 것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보셨고, 지금까지 천안이고요. 동남 대리점에서 이전 이름 쌍용자동차, 현재 이름 KG모빌리티에서 영상 정보 제공했습니다. 신속하게 올라가는 영상 아마 오늘 올라갈 거예요. 제가 올릴 거예요. 자, 참고하시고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좋은 빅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토레스 2밴이 나온대요. 2밴. 자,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